자, 제일, 제일 첫 번째 단어 한번 읽어볼까요? 나라는 단어예요. 읽어볼게요. 我, 我, 我. 그렇죠. 我는 바로 나라는 단어예요. 한 번 더. 我, 我. 그렇죠. 이번에는 금방 아까 핵심 잡기에서 봤던 단어가 나왔네요. 읽어볼게요. 吃, 吃, 吃. 그렇죠. 吃이라는 단어는 먹다라는 단어였죠. 吃 바로 먹다라는 단어고요. 자, 이번에는 그 다음 단어 한번 배워볼게요. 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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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喝. 무엇이, 뭘까요? 이거 뜻이 喝, 마시다. 그렇죠. 喝는 바로 마시다라는 단어예요. 한 번 더. 喝, 喝. 어, 라고 하시면 되고요. 자, 이번에는 你, 你, 你. 이 你는 바로 너라는 뜻이에요. 발음이 우리도 니 하잖아요. 니가 <laughs> 얘기하는데 중국어에서 너라는 단어예요. 자, 그 다음에 学라는 단어 나왔어요. 발음 어려우니까 선생님 발음 잘 보고 따라해보세요. 学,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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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学. 그렇죠. 学라는 단어는 바로 배우다라는 단어예요. 다시 한번 学, 学, 学. 그렇죠. 배우다고요. 자, 이번에는 아까 핵심 잡기에 나왔었죠? 他라는 단어 읽어볼게요. 他, 他, 他. 그렇죠. 他라는 단어는 바로 아까 봤죠? 그, 그 사람이라는 단어예요. 他라는 단어고요.